니가 걸렸다. 나오자마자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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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못 피했지?
아이고. 이거?
최대한 먹어봐. 그렇지. 야, 못했다, 이거. 이거 전멸하겠다. 못 살릴 것 같은데? 점사해야 돼. 얘 점사해야 돼. 이거 피 맞춰야 되는데? 이거 피 너무 많이 차이 나는데? 잠깐만. 그렇지, 그렇게 해. 네가 하니까 알겠지, 이제. 얘 술사, 술사. 술사 해제, 술사 해제. 아이고. 아유, 저 걸렸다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이고, 다 죽겠다, 이거.
예이씨.
응?
이렇게.
아, 왜 이렇게 안 눌려, 이거.
오, 나이스. 뭐야, 너 누구야?
힐 전부, 힐 전부.
잠깐만. 나이스, 나이스. 나 추종미사일 제발 살려줘, 진짜로. 마 비켜줘, 마 비켜줘.
<laughs> 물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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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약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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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가방 열어, 가. 아이고! 아, 이거, 야, 이거 승천 부시다가 죽었어, 진짜.
야, 이거. 아이고, 아이, 나 혼자 뛰어야겠다. 셔플 누르세요. 저기요.
아이씨. 쉣!
저기요, 선생님.
쉣! 아, 됐어, 됐어.
사고다, 사고.
선생님.
야, 야, 잠깐만.
나, 오, 힐 뭐야?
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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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.
오, 힐 뭐야? 로봇, 로봇, 아, 애들 났다, 애들 났다, 애들 났다, 애들 누구야? 애들 누구야?
<laughs> 나 살.
구경하러 왔어요. 동정하러 왔어요.
이게 뭐야?
아, 뭐야? 아, 잠깐만. 아니, 뭐 이렇게. 뒤로, 뒤로, 뒤로. 원딜. 바닥. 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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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아유, 씨. 아, 조심해, 조심해.
아, 이거 조건 욕심내다가.
자리 왜 이래, 이거.
아,
응?
아, 잠깐만, 잠깐만, 나 무선 마우스, 나 무선 마우스 조절했어.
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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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 무선 마우스 깜짝이야.
아, 진짜 10%. 1초에 1%씩. 아, 안 돼. 2, 1. 아, 안 되겠다. 아.